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나입니다. 아, 저번 시간에 우리 동생이 어떻게 대한민국에 오게 됐고 또 지금 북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지까지 다 봤는데 어, 정말 철퇴를 가지고 철몽둥이를 휘두르면서 지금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보면 이제 잡고 있는 건데, 네, 이런 친구가 대한민국을 정말 우여곡절 끝에 들어왔어요. 들어왔을 때 그 느낌이 어땠어요? 처음에 이제 대한민국 땅에 딱 발을 들여놨을 때.
살았다.
살았다?
<laughs> 한숨 그 내면서 아, 살았다.
어, 응,
<laughs> 살았다.
다른 사람들은 그 인천공항에 대해서 이렇게 막 자랑하잖아요.
응, 응.
좀 그런 거 아, 시간 없어요.
볼 시간도 없었구나.
어, 살았다.
살았다는 거 안도감에.
네, 살았다.
어,
살았다 하는 순간에 발이 네, 부드러워요.
후들후들 저절렸어요. 어,
몇, 몇 분 정도 들어오셨어요, 그때?
네, 여기저기서 다 안 보여서 왔으니까.
어,
저도 그때 한 네 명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네 명 중에 저만 직행이어서 저만 어리둥절했고, 해외에서 계셨던 분들은 오히려 뭐 담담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렇죠.
그랬어요?
네.
어, 그, 그, 그 인천공항, 인천공항 봤을 때 그냥, 어, 그냥 공항이구나 그런 느낌.
네.
너무하다.
그렇죠. 좀 기대 이하죠.
어, 나는 진짜 공항 들어왔을 때 정신을 못 차렸다고.
근데 그보다 더 놀라운 게 뭐냐면 국정원 선생님들이 나오잖아요.
응,
우리가 지금 마음을 좀 안도하고 있는데 선생님께서 한 명 한 명 선정하시면
응.
음, 진짜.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진심으로.
나도 그랬어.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어,
남자인데도 저가 제가 엄청 강한 남자라고 생각했는데 그 말 한마디에 가슴이 무너져.
음. 아이, 뭉클하는데 남자 여자가 어디 있어.
<laughs> 가슴이, 네, 가슴이 무너지더라고요.
똑같지.
북한에서나 남자는 울면 안 되지?
네.
음, 그쵸.
아니, 사람이잖아, 남자도. 남자도 마음 아프면 울어요. 때리면 아프고. 안 아픈 척 할 뿐이야, 그냥. 근데 그 눈물이 막 이렇게 나, 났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는 무섭진 않았어요? 데려다가 고문시킬까봐?
아니요?
그건 없었어요.
네.
어, 왜?
대한민국을 많이 좀 공부했고 저희들을 잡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응.
응,
우리를 진심으로 어는 걸 환영하고 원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자체가 우리를 어는 걸 환영했잖아요.
응, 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구나.
환영하는데 왜 잡아가요?
응,
절대로 두려운 거 없었습니다. 그래서 국정원에서도 진짜 단 한 점도 거짓말 없이 잘 했고
응, 응,
국정원 생활은 좀 어땠어요?
좀 외로웠습니다. 코로나 시기라 코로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 외부 접촉을 피하더군요.
응.
원래 국정원 안에 있을 때 왜
뭐 안 시켜?
네, 그쵸. 네, 네.
응,
십 분 딱 줘요. 나 우리 엄마 왔을 때 십 분 딱 만나.
그쵸?
응.
네, 맞습니다. 두 달 동안 좀 너무 외로웠습니다.
어, 그 조사받는 과정에서 뭐 기분 나쁜
이게 있구나.
아니요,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안 잡아가니까 여긴 자유롭게 얘기해도 돼요.
네, 친구처럼 대화를 해요.
오히려 어. <laughs>
북한에서 걷자고 한 사람들은 뭐 좀 거짓말하고 그런 거 많, 많대요.
거기다 또 특별 케이스라
아,
네.
조사의 분량이 어마어마했을 것 같거든요.
한 보름 동안, 보름 이상 한 것 같아요.
음.
매일같이.
계속 썼어요?
계속 썼죠.
나도 그거 계속 썼어.
계속 쓰고, 대화를 하고, 제가 대화하는 그 사람들이 좋고, 저도 좀 쓰고 쓰고.
음. 음. 음.
또 아는 것도 많고 지금 이 탈북민이 귀한 시기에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엄청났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렇습니다.
어, 또 국정원에 있을 때 뭐 인상에 남은 좋은 기억이 뭐가 있어요?
아, 선생님들이 참 말 예쁘게 하는 건
말 예쁘게 하지?
음.
둘째치고, 항상 잘 되기를 바라면서 좋은 책도 갖다 주시고, 이들 삼촌은 핸드폰 받아잖아요.
음. 음. 어.
그래서 항상 좋은 책,
음. 아.
미움을 받을 용기, 그런 책을 한 네 권 정도가 돼 있었는데,
어.
대부분 이제 인성교육.
네, 네, 인정적
어.
<laughs> 어.
그 책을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여기 좀 있어요.
네.
그래, 그저 담당 선생님 진짜 잊을 수가 없네요.
식사는 어땠어요?
아, 식사 얘기가 또 나와서 하는 말인데 너무 천국 같았죠.
응, 왜, 뭐 때문에 그렇게 또 천국 같았어?
모든 게 축제, 자유, 자유 먹고 싶은 거 먹잖아요.
응. 와.
자, 북한은 딱 이렇게 배식해 포잖아요.
네, 그 자체가 이상하잖아요.
어.
이래도 되는가?
응. 응.
너무나 그건 상상도 못했던 거거든요.
응.
그냥 그 배 시켜주면 그거 가서 받아 먹는 줄만 알았지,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 퍼서 퍼가지고 와서 먹는다.
응. 응.
시작부터 참 난 남달랐어요, 인생이.
진짜 북한에서 말하는 공산주의.
예, 공산주의, 자유, 자유.
룰이 없죠, 완전. 어, 그럼 퍼먹고 싶은 대로 퍼먹고.
예.
응.
아, 이 대한민국이 이렇구나. 시작됐구나, 이제.
아, 어떤 사람은 국정원인데, 이거 국정원에서만 이렇게 주고 밖에 나가면 완전 또 모든 게 귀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요, 아니, 저는 아니에요.
그런데, 어,
아, 대한민국의 혜택이 시작됐구나.
이야, 그 음식은 입맛에 좀 맞았어요?
좀 안 맞았습니다.
음, 향이 좀 나, 나죠.
너무 달았어요.
어,
너무 달았어.
아직도 달아. 나도 한동안 달았어요.
식당 가,
식당 가서 먹어도 너무 달아요.
뷔페 가가지고 난 먹지 못했다니까.
네.
향 냄새랑 단 것 때문에.
아까 국정원에서부터 제가 느꼈다고 하지 않았어요?
음,
자유?
자유. 네.
이 나라가 발전한 이유가 있었구나, 여기 있었구나.
발전하는 이유가 자유였어요?
네.
오, 놀라운데요? 어, 왜요?
자유가 있어야 자기 꿈을 찾을 수가 있잖아요. 그건 누구의 통제가 아니라
어,
네.
이 사회를 알아가면 알수록 보니까 너무 신비로워. 공부를 왜 하는가? 아, 공부를 해가지고 누구 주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는 거야.
음, 음,
북한은 김정은을 위해서 공부를 하잖아요. 너무 특출해도 그 누구도 없는 데를 몽땅 다 끌려가고. 근데 여기서는 자유잖아요. 모든 게 자기가 되잖아.
음,
다 내 거지.
한마디로 도전할 맛이 있잖아요.
어, 음,
이 사회에 대해서, 이 나라에 도전할 맛이 있잖아요. 그리고 공부할 맛이 있고 살아갈 맛이 있잖아.
음,
근데 지금, 지금까지 좀 그렇게 살지 못했다는 게 너무 가슴 아팠고, 모든 게 감사, 감사합니다.
음,
이 모든 기회를 주셨다는 게, 이 기회를 또 내가 찾았다는 게 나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저를 도와주신 우리 누나를 비롯해서 모든 분들에게 진짜 감사한 마음.
음, 음.
지금 상태 제 마음은 그렇습니다.
음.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음.
대한민국이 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발전해 있던가요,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문화, 정치, 경제 상상 이상이에요.
해외에서 그렇게 오래 생활했는데도
그때는 그냥 눈을 보지 못하고 옛날 그, 네, 영상으로만 봤으면 야, 과연 이럴까?
음. 영상으로만 보니까. 음.
너무나도 궁금했고
뭐가 그렇게 놀라울 정도였어요, 대한민국은?
속도가 발전하는 속도가 오늘 했다고 다음날 또 발전돼.
맞아, 빨리빨리. 맞아요.
그게 너무나도 놀라워요.
글쎄, 나도 놀라워. 나도 지금 십 년 넘게 살고 있는데 나도 놀라워요.
그걸 제가 깨달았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아무리 우리 정혁이가 어, 한국을 아는 것 같아도 지금 보는 건 굉장히 빙산의
아, 네, 맞습니다.
일각이에요.
그래서 아는 것만큼 보이기 때문에 사람은 경험하는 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꿈도 계속 바뀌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요.
저급해할 필요가 없고
어, 제가 그래서
네, 네, 네.
처음에 너한테 계속 했던 얘기가 저급하지 말아라 였거든요. 왜? 그때 보는 게 그 안에서만 보기 때문에 몰라요.
맞습니다.
좀 더 이렇게 커진 다음에 봐야 되기 때문에 또 계속 바뀌는 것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너무 저급해하지 말라 했던 거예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저도 배움을 통해서 꿈을 찾아가려고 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아는 것만큼 많이 보이지 않는 건 좀 말씀에 알아야 힘이 생기잖아요.
음. 음.
대한민국의 지금 우리 정혁이가 말했던 모든 이것들, 기적 같은 일들을 우리는 일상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음.
있어요?
네.
좀 대한민국에 살고 계시는 우리 국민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해주고 싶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가진 모든 삶 그 자체를 좀 감사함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조를 평론에 제 조를 비유한다면 제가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고 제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제가 누려야 하고 누려야 할 것에 모든 삶에 좀 감사함을 누리시면 아마 복이 배로 돌아가지 않을까요?
음. 음.
음, 그 대한민국에 신인류들이 좀 존재하는데요.
네, 실?
네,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렇죠.
네.
그 얘기를 처음에 들었을 때 좀 어땠어요?
말도 안 된다고 했죠?
음,
보니까, 그 알아보니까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음, 일 위예요.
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해, 해외에서 분석한 게 제가 자살률이 많아서 헬조선이라고 하는 거.
대한민국 뭐든지 일 위예요.
그렇게 생각을 했댔거든요.
음.
네.
보니까 나날이 발전하고 그 발전하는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서울대를 방금 졸업했는데 다음에 취직하려고 해도 계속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게 따라가기가 힘드니까.
사회가 주는 어떤 그런 상대적인 박탈감이겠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러니까 아무데나 취업을 하지 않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하고.
너도 나도 다 화이트 칼라 직업만 하겠다.
네.
이 문제인 거예요.
맞습니다.
그럼 우리 사회가 왜 여기까지 왔느냐도 알아봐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다 일 세대, 이 세대들이 예전에는 그랬어요.
음, 음, 음.
뭐 의사, 변호사 막 이런 사람들만 살았는데 요즘에 봐봐요.
네.
어, 뭐 의사도 지금 지역,
아,
꿀이 아니라 많이
지역에선 지금 또 뽑겠다 하고
음,
네.
고령화 사회로 우리가 지금 급진적으로 빨리 가기 때문에 의사가 필요하고 간호사가 많이 필요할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직업이 양상이 계속 바뀌고
음, 네네네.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뀌지 않는 직업 중에 들어가는 게 이제 그런 것들이에요.
그렇죠.
의사, 변호사, 판사, 검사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뚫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 그래서 상대적으로 행복 지수가 굉장히 낮은 곳이 또 대한민국이에요. 하지만 천천히 지금 자유민주주의에 들어왔으니까 어, 좀 즐기면서 좀 천천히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너무 급하게 가려고 하니까 어, 좀 사고를 쳐놔가지고 네, 그런 일이 있는 건데 <laughs> 제 눈을 피하죠. 혼날까봐. 아무튼 꿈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 자강도에서 온 유일하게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제 동네 동생이에요. 그래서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꿈이 아직 정해진 게 아니네요.
네, 아직 대한민국에 도착하자마자 지금까지 한 수백 명의 사람들의 그런 질문을 받았어요.
음, 음,
근데 아직까지도 단 한 명에도 말씀을 못 드렸네요.
못 드리고
네.
좋아요. 나는 선뜻선뜻 말하는 사람보다
네.
아직 한마디도 안 했어요.
이렇게.
진중하게 생각을 하고 기다려주는 자세가 오히려 더 멋진 것 같아요.
네.
어, 두 차례에 걸쳐서 이렇게 제 티비로 우리 동생이 출연을 했는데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마 누나였기 때문에 출연했을 거예요. 대단한 연기고 어, 얼굴은 최대한 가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그냥 어떤 친구구나 이 친구가 말하는 단어나 문장으로 아마 이 친구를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예견해 볼 수 있을 것 같은, 같습니다. 성격이나 인격 모든 것들을. 어, 우리 동생 리정혁 앞으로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 기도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새내기예요, 여러분. 아직도 모내기를 툭 꽂아놓은 상태여서 지금 뭐가 흔들리고 모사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것도 엄청 세게 <laughs> 자강도 말로 직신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평안도 말로 직신이 하고 있는데 네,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기회가 되면 우리 정혁이가 대학교 들어가고 이렇게 대학교 새내기 생활을 막 할 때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으면 인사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때 출연해 주실 거죠?
네, 당연하죠.
네.
좋습니다. 그때 되면 아마 이 말투도 바뀌어 있을지도 몰라요. 네. 지금 아주 생생한 말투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